가장 기본은 기본. 자기 단어랑 구조제. 어? 그래서 문제를 풀 때 너희가 문장 하나하나를 풀 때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아무리 영어가 뛰어난 친구들도 그렇게 보면은 잘해봤자 고1. 아니, 고2까지는 성적이 나올 수가 있어. 모의고사 썼을 때. 근데 고3 되면 그런 친구들은 뭐다? 성적이 와르르 무너진다고? 그냥 고3 때는 사고가 필요하거든? 어? 근데 이게 가장 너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는 풀이법이지. 그러니까 유형별로 이제 어떻게 푸느냐인데, 어떻게 푸느냐는 결국에 뭐냐면, 그 문장 읽는 순서야, 지금. 그래서, 그럼 유형에 따라서 문장을 어떤 문장부터 어떤 문장으로 읽어가는지 그 순서를 너네가 좀 기억을 좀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독해 원리에서 이제 구조도 배우지만, 특히 이제 우리가 리드라는 걸 배우자, 리드. 리드가 뭐였냐면 이제 주제문에 대한 단서지. 주제에 대한 단서. 그러면 주제문을 나타내는 단서를 쌤이 문제를 풀면서 빨간색으로 표시해 줄 거니까, 아, 이거는 전문가의 의견이구나. 이건 통념 비판이구나. 아니면 뭐 당위성이구나. 이런 것들을 너네가 잘 보고 공책에 그런 것들 하나씩 모으라고. 어? 독해 원리 책에는 우리가 다 이렇게 쭉쭉 퍼져 있잖아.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 문제로 봤을 때 너희가 배워야 되는 중요한 것들은 거의 다 배웠거든. 배웠고, 그 다음에 정규반이 이제 조금 더 익숙해지면은, 아, 뒤에 남은 것들을 쌤이 과제 또 이렇게 낼 거라고 조금씩. 일단 그렇게 일단 보면 돼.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적어놔봐. 적어놔봐. 너네가 이 조건만 딱 이제 훈련이 되잖아. 훈련이 되면 빈칸이 지금 풀어보니까 쉬워 어려워? 빈칸은 애들이 가장 꺼려하는 문제거든. 가장 꺼려하는 문제인데 너희가 이 조건만 갖춰진다면 빈칸 문제를 그냥 1분 안에 풀어. 알겠어? 우리 최종 목표는 그거란 말이지. 알겠어? 그래서 사고가 되면 문제가 어려울수록 더 빨리 풀 수 있거든. 자, 일단 32번 올게. 일단 빈칸은 그제? 주제문을 빈칸으로 푼다고 했지? 아니, 일단 이걸 생각해야 되고, 빈칸 문제를 푼다는 거는 또 다른 주제를 찾아서 그냥 똑같은 걸 넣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빈칸을 풀 때는 우리가 빈칸의 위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진다 그랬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유형이냐면, 빈칸이 지금 뒤쪽에 있잖아? 뒤쪽에 있는데, 빈칸 뒤에 한두 문장이 이제 남은 경우지? 빈칸 뒤에 한두 문장? 이게 남은 구조잖아? 그제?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면, 일단 모든 빈칸 문제는 빈칸이 1번이야. 빈칸 1번. 빈칸 1번이고, 그 다음에 빈칸 뒤에 한두 문장이 남았을 때는 얘가 2번.
그러면 이런 유형의 빈칸 문제는 보통 1번, 2번에서 거의 90% 이상이 풀려. 이해돼? 너희가 이제 제대로 사고하면. 이해돼? 근데 한 10% 정도는 1번, 2번까지 읽었는데도 안 풀리는 게 있거든? 어? 그럼 1번, 2번까지 가는데 안 풀리면은, 자, 이제는 첫 번째 문장 읽는 게 3번. 뭐 이렇게 거슬러 가는 게 4번이야. 근데 3번, 4번까지 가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괜찮아요? 이해했어? 적어볼래? 이 문제에서 너희가 이제 봐야 되는 리드가 주제에 관련되는 표현이 뭐가 있냐? 어려운 이름 나오면 전문가라 그랬지? 전문가의 의견. 자, study, 실험 결과. 그래서 자, 그 다음에 but, 역접. 자, 콜론이나 세미콜론, 주제문에 대한 보충 설명. 대충 이런 것들이 있다고? 알겠어? 자, 표시해봐. 자, 첫 번째 전문가의 의견. 자, 그다음에 study, 실험 결과. 네, 콜론, 주제문에 대한 보충 설명. but, 역접까지. 네. 그러면 독해 원리를 너네가 이제 제대로 듣고 적용을 시킨다면 이런 게 표시가 돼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 자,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보자. 자, 이 심리학자인 이 사람이 발견했대. 전문가의 의견. 했지? 자, 우리가 while에 대한 해석이 몇 가지라 했냐? 두 가지였지? 이 ing 왔지? 그럼 이때 while의 뜻이 뭐야? 뭐 하는 동안에? 이 사람이 발견했는데 뭐 하는 동안에? studying, 연구하는 동안에? 그래서 이게 있다 해도 괜찮아. 자, while 다음에 ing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뭐 하는 동안이지? 이건 구조적인 개념인데. 그러니까 구조는 몇 개만 정리를 하면 계속 반복이 돼야겠지? while 다음에 ing니까 뭐 하는 동안에. 동안에만 쓸게. 이때 while은 뭐 하는 동안에. 그러면 high achiever니까 뭔가 성공한 사람이야, 성공하지 않은 사람이야? High achiever, achiever가 뭔데? Achiever가 성취하다 이 말이잖아. 그럼 ER이 붙으니까 성취한 사람이지? 근데 성취했는데 그냥 조금만 성취했니? High achiever니까 뭔가 많은 것을 성취한 사람이지? 얘네? 그러면 뭔가 많은 것을 성취한 사람들을 연구하는 동안에 이 전문가가 뭐다 발견했다는 거야? 알겠어? 자, 이 that이 무슨 that이야? 이 that이 무슨 that? 무슨 that일까? 동격도, 의견. 다 동의해? 동의해? 왜 동격이야? 왜 동격이야?
<clears throat> 뒤에 문장이
완전하고.
같은 말이어서. 다른 의견 있니? 없어? 다 동의해? 동의해? 이 that을 명사절 that이다. 중간에 있는 이 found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that이고, 어? 중간에 지금 while이 삽입된 거야. 얘가 없다고 봐야지. 어? 얘가 없으면 found 다음에 that이 오면 명사절이지? 명사절이라고. 알겠지? 다시. 그래서 이제 뭔가 많은 것을 성취한 사람들을 연구하는 동안에 이 전문가가 뭐다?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이 말이야. That 이하가 실험 결과지. 이제부터 that 이하가 중요한 거야. 이해했어? 그런 읽을 때. 그럼 that 이하가 뭐냐면 많은 노벨상을 수상한 사람들의 바로 뭐다? 이런 학생들이었대. 네? 어떤 학생들이냐? 이전에 뭐다? 이전에. 이미 이전에 상을 수상한 그 사람들의 뭐다? 학생이었다는 거야. 이해했어? 어떤 말이냐? 우리 선생님께서도 뭐다? 노벨상을 수상하셨더라 이 말이야 지금. 알겠네? 자, 그 다음. 자, 이제 주제문에 대한 보충 설명인데 앞뒤 문장이 동일한 맥락이라고 했지? 콜론이기 때문에. 같은 말이거든. 자, 그들은 had access. Access는 접근하다 이 말이거든. 그러면 had access to니까 뭐다? 접근할 수 있었겠지? 맞아. 어디에? 똑같은 문학에. 스승님께서 노벨상을 타실 때 그때 스승님께서 막 구했던 그 문학을 똑같이 접근할 수 있었다는 얘기겠지? 이해했어? 근데 뭐처럼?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이해돼? 그럼 이 사람들이 높은 성취를 이뤘던 거는 뭔가 지금 똑같은 문학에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이네? 그건 아니잖아. 왜냐면 지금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나왔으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도 뭐다? 똑같은 문학에 접근했다는 얘기야, 지금. 이건 원인이 아니라는 거지. 이해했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처럼 뭐다? 똑같은 문학에 접근을 했었다고 지금. 그렇지만 이게 지금 주된 원인이 아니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렇지만 이 빈칸이, 네? 이 빈칸이 자, 얘 지금 중요성을 나타내는 거지. 자, crucial은 중요한이고 make a difference는 어떤 차이를 만든다는 거니까 중요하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똑같은 문학에 접근을 할 수 있었는데, 했었는데, 그러나 뭐냐면 이 빈칸이 중요했다는 거야. 그들의 창의성에. 알겠어? 자, 그러면 그들이 창의성을 높여줬던 게 뭔지를 지금 찾아야 된다고, 지금. 이 문장에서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이해했어? 자, 두 번째 볼게. 다음 문장.
자, within organization, 어떤 그 조직 내에서 this가 받는 게 지금 빈칸이겠지? This가 자, makes conversation, 대화를 만들었네. 대화를 만들었다는 게 대화를 뭐다? 하게 했다는 거지. 이해돼? 자, both a crucial factor. 이 대화를 뭘로 만들었냐면 중요한 어떤 요소로 만들었다는 거야. 이해돼? 자, conversation이 make의 지금 목적어고 crucial factor 얘가 지금 목적보어야. 대화를 중요하게 만들었다고. 이해돼? 자, 뭘 위해서? 높은 수준의 전문적인 기술을 위한 중요한 요소로 만들었다는 거지. 뭐를? 대화를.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뭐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대화가 중요하다는 얘기하고 있네. 네, 좀 해야지. 그러면 빈칸에 들어가는 거는 뭐다? 대화가 들어가야지. 동의해? 대화랑 같은 말을 찾아야 돼. 몇 번인 거 아니야? 개인적인 접촉. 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3번. 그래서 한참 빈칸 위치가 어디 있어? 맨 마지막에 있지? 맨 마지막에 있는 빈칸에 빈칸 1번, 첫 문장 2번, 이렇게 거슬러 가는 게 3번. 됐지? 자, 빈칸은 주제라고 했잖아. 맞지?
예.
자, 독해원리 쭉 들었던 사람들 어떤 리드가 있어, 여기에? 빈칸 문장에?
오스트, 오스트. 아, 비카.
빈칸 문장에, 이 빈칸 문장에
네.
어떤 리드가 보여, 너희는?
어, 아, 뭐, 아.
B.
뭐? Yes.
B.
그게 있잖아.
아, 이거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아, 아, 아,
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잠깐만. 이거, 확인했어. 좀,
Because 원인 결과.
아니, 나 저거는, 아니, 지금 말할래.
어? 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되나? 원인을 알면은 결과 유추할 수 있지?
예.
결과를 알면은 뭐다? 원인을 또 유추할 수 있겠네?
예.
원인 결과. 지금 둘 중에 하나 주어졌잖아. Because 다음은 원인이야, 결과야?
원인.
Because가 뭐뭐 때문인데, 뭐뭐 때문에가 결과가
에이, 병건아.
Because 다음에 원인, because 다음에 결과. 이해했어?
쏟아내. 방금 거의 로. 그래서
Because 다음에 당연히 원인이지.
예.
Because 다음에 원인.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안 들어? 어쨌든 지금 원인과 결과 중에 하나는 주어졌잖아. 맞지?
이걸 보고 우리는 뭘 느껴야 돼? and인데 이걸 보고 뭘 느껴야 되는데?
영향 그 원인.
같은 맥락. 알겠어? 두 가지 단서가 주어진 거야. 알겠네? 그럼 단서가 두 가지가 나왔으면은 웬간하면 풀 수 있다는 얘기야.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쭉 다 읽겠지.
아, 예.
다 읽고 못 풀겠지.
좀.
아, 몇 번 했어? 그치?
1번.
1번 했니?
아니, 주소가 1번 아닌 것 같은데?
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5번 아니면 1번.
보자고! 아, 수업 좀 하자고. 아, 난 수업 좀 하게. 자, 페르시아 언어의 대화야. 알겠니?
예.
자, 우리는 알아먹을까, 못 알아먹을까? 잘 못 알아먹겠지만, 그지? 근데, spoke 말해지는. 자, 누구에서? 이란의 어떤 주인공. 그래서, 이란, 주인공 이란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사람에 의해서 말해지는 페르시아 언어 대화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 대화가 서브타이틀이 뭐야?
자막.
여기 있잖아. 자막 넣는 거. 서브타이틀 자막이란 뜻이야.
있어요. 아, 주식.
안과로 봐봐, 임마. 안과를 영어학원 오지 말고. 이게 안 보이면 어떡해. 그러면 자막이 지금 달려있어? 안 달려있어? 안 달려있네. 페르시아어인데. 그럼 우리는 그거 알아먹어 보라고? 못 알아먹겠지? 한글도 못 읽는데 페르시아는 우리가 어떻게 알겠니? 여기까지인데?
예.
자, 자막이 없어? 자, 왜냐면 그 주인공, 어? 그 주인공, 베티라는 애가 있거든? 얘가 뭐다? 페르시아어를 모르기 때문에 영화에 자막이 없네. 이해했어?
솔직히.
자, 주인공 있지? 우리는 그 영화를 보지?
예.
자막 없네? 자, 주인공. 페르시아어 알아 몰라? 모르지? And 같은 맥락이야, 다른 맥락이야?
나.
같은 맥락이지? 뒤에는 뭐야? 청중이네.
어?
같은 맥락이 와야지.
예.
그러니까 청중들은 페르시아어를 어떻다? 모른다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 말이 몇 번이야?
1번.
1번.
어?
그녀의 관점에서 영화를 본다 이렇게 되는데. 알겠어. 이게 사고야. 내가 지금 답지고 끼워 맞춘 거 아니잖아. 답지고 바로 이렇게 안 푼다고. 이해했어? 그래서 너네가 and를 무시하면 안 돼, and를. 알겠니? 앞으로 and를 막 높이 모셔. and가 나오면. 어? And가 나오면 높이, 너 일단 한국어 수업부터 먼저 좀 가. 알게 뭐래. And가 나오면 중요하게 생각하라고. 했지?
자, 34번. 자, 빈칸이 어디 있어?
예.
이게 있지? 자, 33번이야. 같은 유형이야. 알겠지? 문제를 풀 때 서두를 필요가 없어. 알겠지? 선생님이 독해 원리 때 그렇게 얘기했잖아. 100m를 달리는데 전력 질주하면 주변에 어? 환경을 봐, 못 봐? 못 보지? 그러나 똑같이 독해할 때 자, 시작! 그러면 막 읽으면 단서를 놓쳐. 그러니까 이렇게 야래 와야지. 어, 빈칸. 이거네. 단서 이거네. 이게 보는 거야. 자, 그렇지? 보자. 자, 일단은 지금 앞에 뭔가 변화를 받아서 지금 this change가 지금 나오고 있어. this change 나왔고. 자, 빈칸 한번 해보자. 자, 이러한 변화. 자, 이러한 인식에 있어서의 변화는 also 첨가 또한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인식이 변했다는 얘기지. 뭐에서 뭘로? A에서 B로 변할 건데 A, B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다른 거겠지만 인식이 긍정에서 부정으로 변할 수도 있고, 그지? 어? 아니면은 반대로 변할 수도 있겠지. 어쨌든 인식에서 변화야 지금. 알겠네? 이 변화가 설명해 주는데 왜 어떤 팀 에서 이 that은 뭐지?
이 아닌 주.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잖아. 주격 관계 대명사 할 말 없으면 동격이야. 너는 이 원리 각자가 와 알겠지?
어?
자, struggle이 뭐지? 애쓰다. 막 힘겹게 노력하는 게 struggle이야. 알겠어? 그러면 팀은 팀인데, 어? 굉장히 뭐다? 힘겹게 하고 있는 애들이야. 이해돼? 언제? 그 해의 초반에. 알겠지? 요즘에 막 야구하잖아? 어? 야구 시즌이 딱 시작하겠지? 시작하면, 초반에 딱 시작했는데 우리는 뭐 대구면은 삼성이잖아? 삼성 막 응원하는데 초반에 계속 져. 예를 들면, 그게 지금 struggle 하는 팀이 되는 거야. 이해돼?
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경기를 지금 잘 못하고 있는 팀이다, 그제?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이 팀이 왜 이렇게 하는지 이걸 설명해 준다는 거야. 뭐가? 인식의 변화가. 알겠지? 또 이 팀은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하냐면 줄이기 위해서 뭐를 인식되어진 어떤 요구나 압박감을 줄이기 위해서 빈칸을 하는 거야, 이게. 상황 이해돼? 자, 다시. 자, 이 팀이 지금 이기고 있니, 지고 있니?
10.
지고 있지? 그럼 압박이 있겠니, 없겠니? 있겠지? 근데 이걸 줄이기 위해서 이 팀들이 뭘 하는지 찾는 거야. 이해했어? 자, 정리해보자.
자, 지금 좀 힘겨워하는 팀이 있어. 그 압박을 받겠지? 그래서 얘네들이 뭐다? 압박감을 줄이기 위해서 빈칸한다고. 이걸 지금 찾는 거라고. 이해했어?
예.
자, 자, 우리가 빈칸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빈칸을 정확하게 정립시키는 게 중요해. 알겠지? 어떻게 간에 지금 이런 어떤 인식의 변화가 생겼단 말이야. 알겠지? 생겼는데, 지금 굉장히 힘겹게 노력하는 어떤 이 팀이 그 어떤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서 빈칸한다. 이걸 지금 찾는 거라고, 이게. 알겠지? 자, 인식은 어디에서 어떻게 변했을까? 어? 지금 이 팀이 처한 상황이 뭐야? 부정이잖아? 그럼 인식은 어떻게 변했다는 얘기야? 뭐에서 뭘로 변했다는 얘기야? 부정에서 긍정으로 변했으면 이 팀이 힘들어하니?
현성이.
이 팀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잖아. 부담을 줄이고 싶어 하잖아. 그 말은 지금 부담이 온다는 얘기잖아. 삼성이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야, 지금? 막 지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너네가 삼성 팬이야. 처음에 이제 경기장에 갔어. 어떻게 하겠니? 아, 야유를 퍼? <laughs> 이제 경기 막 시작하는데 야유를 씨 져라 져라 막 이렇게? 처음에 갔을 때는 막 응원하겠지. 맞지? 근데 하필이면 삼성이 뭐다? 계속 지네.
아,
그러면 긍정에서 어떻게 바뀌어? 그로 바뀌겠지 뭐. 그렇게 유추할 수가 있잖아, 이게. 내가 지금 박지 보고 막 우기는 거 아니잖아, 이게.
네.
문장을 보고 너희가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니까. 자, 첫 번째 문장 보자. 봐봐. 자, 다이내믹, 어떤 역동성. 관계대명사. That can change dramatically. 스포츠에서 굉장히 많이 변할 수 있는 어떤 역동성이야. 한마디로 힘이잖아. 내 힘은 긍정일 수도 있고 부정일 수도 있겠지. 근데 이게 막 변한다고 지금. 어? 어쨌든 이 역동성이 어떤 개념인데 어떤 개념이 될 수 있냐면 홈필드에 있어서의 뭐다? 어드밴티지 개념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
예.
그러면 삼성 선수들이 대구에서 막 경기할 때 힘이 나겠냐? 아니면은 서울 가서 할 때 힘이 나겠냐?
네.
대구에서 할 때 힘이 나겠지. 왜냐면 팬들이 많으니까. 이해하겠어? 근데 이게 뭐냐면 뭐다? 홈필드의 어떤 이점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이해했어? 자, 그리고 자, 그 상황에서 인지되어진 어떤 그 요구라든지 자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돼? 자, 어떻게 출발했냐면 뭔가 경기를 할 때 어떤 역동성이, 그제? 어? 홈필드에서는 뭐다? 긍정으로 작용하는 거지. 이해돼? 그럼 처음에 인식이 뭐다? 긍정인 거야. 대구에서 경기하니까 팬들이 많으니까 선수들 힘을 얻겠지. 근데 공교롭게 뭐다? 인식이 변했다는 거야. 왜 변했겠니? 지고 있잖아, 지금 초반에. 어? 그의 초반에 뭐다? 계속 힘겹게 하고 있는 어떤 팀이잖아.
예.
이야기네. 그래서 인식이 지금 변한 거야. 긍정의 부정으로. 어? 그러면 그랬을 때 이 팀들은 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이기거나 혹은 대구에서 경기하고 싶겠니?
아,
안 하고 싶겠지? 그래서 그냥 원정 경기 하든지. 이해돼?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잖아. 자, 밑에서 두 번째 문장 해보자. 1번 봐. 두 번째 문장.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팬들이 자, become part, 어떤 일부가 된대. 어떤 일부가 될 수 있냐면 인식되어진 어떤 요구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원래 팬들은 긍정적인 작용인데 팬들조차도 뭔가 이제 막 요구하는 것은 어? 뭐라기보다 자원이라기보다는 원래 팬들은 자원이잖아. 어? 내가 이제 막 긍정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자원이잖아. 근데 계속 지니까 걔네들이 더 욕하는 거야. 막 술병 집어 던지고 막 그런 거야 지금. 어? 그래서 뭐다? 자원이 아니고 요구는 일종의 부담이잖아. 부담이 돼버렸다는 얘기야. 이야기써. 어디에서? 이런 상황에서. 뭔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잘해서 이기던지 아니면은 대구를 좀 피해가지고 하던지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잖아, 지금. 안 그래? 자, 이제 보기를 한번 봐도 되겠니? 볼까? 자, 하나씩 걸러보자. 1번. 자, welcome a road trip. 이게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
아,
자, 모르면 일단 패스. 자, 2번을 보자. 국제 경기는 피한다. 무슨 경기를 피해야 돼, 지금? 홈 경기를 피해야지. 국제 경기라는 항상 나왔잖아. 국제 나가고 싶어 하겠지? 안 그래? 2번 안 되겠네. 동의해? 3번. 티켓 판매를 증가시키는 데 집중한다. 아, 경기 져도 돼. 씨. 뭐 벌면 돼. 뭐 이거야, 지금? 아니지? 3번. 자, 환경 친화적인 경기장. 아, 대구 구장이 막 거지 같아서, 어?
윈도우.
환경 친화적이면 이길 수 있는데, 이거 아니잖아. 맞지? 4번.
그들이 다가오는 경기를 광고하려고 한대. 우리가 계속 지고 있는데, 어? 팬들 오면은 욕 졸라 얻어먹을 거잖아? 어? 또 상관없잖아, 이것도. 아셨어? 자, 앞에서 우리가 이 경기가 나왔잖아, 지금. 그지? 이게 지금 홈 경기면, road trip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길을 따라서 이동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 원정 경기라.
아, 그치.
원정 경기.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반대말이지. 자, 반대말. 원정 경기를 환영한대. 야, 이번에 경기 어디서 하냐? 대구. 아, 씨, 이거 어디서 해? 부산. 오! 그 새끼 안 오겠네. 어, 그런 거잖아. 아, 조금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어떤 정답은 1번인 거야. 알겠지?
옛날?